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이십일 쪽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이 엉-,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마므레 상수리 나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종의 모습을 감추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사 하나님의 말씀만 온전히 대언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의 고향은 갈대아 우르였습니다. 갈대아는 고대 바벨론의 남부 지역을 일컫는 말이죠. 그래서 갈대아와 바벨론이 거의 동의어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우르는 갈대아에서 가장 큰 도시였습니다. 그것은요, 고대 사 대 문명의 발상지 중에 하나인 메소포타미아 남부 지역에 속한 아주 살기 좋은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 때 고향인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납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보면요, 데라가 그의 아들, 큰아들인 아브라함과 그의 처인 사래, 그리고 막내 아들 하란이라고 하는 아들이 죽었거든요. 그 아들의 아들, 그러니까 데라로 보면 손자고 아브라함으로 보면 조카인 롯을 데리고 함께 떠납니다. 그들이 갈대아 우르를 떠난 것은요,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새로운 곳으로 가서 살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한참 위로 올라가다가 하란이라고 하는 지금의 터키에 속한 어, 그것도 역시 고대의 중요한 도시 중에 하나였거든요. 거기에 머물러 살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데라가 거기서 죽고 맙니다. 그래서 갑자기 아브라함이 그 집안의 가장이 됩니다. 아버지 데라가 죽은 다음에 아브라함은 가족을 이끌어, 이끌어야 되는데 그때 아브라함 앞에는 세 가지 갈래길이 놓여 있었습니다. 하나는요, 그냥 하란에 눌러 사는 거죠. 또 하나는 고향인 갈대아 우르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길은요, 아버지가 원래 가려고 했던 가나안 땅으로 끝까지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가장이 된 아브라함은 식구들을 데리고 어디로 가야 할까 망설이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그때 아브라함의 심중에는 고향으로 가는 것이 가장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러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할 것이니까 너는 복이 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놀랍게도 이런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을 보면요, 아브라함의 순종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믿음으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이죠, 히브리서 일 장을 보면 믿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렇게 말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 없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땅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착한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오 절과 육 절 또 함께 읽어보죠. 시작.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이 세겜에 도착했다고 그랬는데 이 세겜은요, 가나안 땅에 있죠. 그리고 예루살렘 북쪽으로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하란은 위쪽에 있었고요. 거기서 밑으로 가나안 쪽으로 내려와서 가나안에 들어가 이제 들어와 세겜이라고 하는 곳, 세겜 땅에 모레 상수리 나무가 있는 곳에 잠시 머물고 쉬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이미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어서요, 정착하지 못하고 더 남쪽으로 계속 내려왔습니다. 그러다가 정착한 곳이 바로 헤브론 마므레 상수리나무 수풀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결국 아브라함이 정착한 곳은 조금 전에 함께 읽은 말씀대로 헤브론의 마므레 상수리나무 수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곳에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요, 하나님을 섬기고 장막을 치고 거기 머물러 살게 됐습니다. 이 헤브론은요, 예루살렘 서남쪽으로 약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그런 곳입니다. 이 마므레는 헤브론 중심에서 북쪽으로 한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었답니다. 근데 이 마므레에 상수리 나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땅은요, 건조한 사막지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정착해 살려고 하면 오아시스가 있든지 아니면 최소한 좀 나무들이 있어야 됐는데 이 마므레 상수리 숲은요, 상수리 나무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 정착해서 살기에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지금도요, 이 마므레에 가면 상수리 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어, 러시아 그 정교회 수도원이 있는 곳에는 오천 년이 지난 상수리나무 고목도 있다고 합니다. 한번 사진으로 잠깐 보실까요? 저기 어, 이 펜스 쳐놓은데 거기는 고목이 보이죠? 저 나무가 상수리 나무인데 오천 년이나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나무가 아브라함의 상수리 나무라고 불리는데 어, 뭐 지금은 이제 고목이 됐죠. 그 뒤에 있는 상수리 나무는 살아있는, 지금도 살아있는 저런 나무입니다. 저런 나무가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상수리 나무 수풀이라고 그랬으니까 아, 많은 상수리 나무가 거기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가정이 거기서 정착해서 살게 됐습니다. 그리고요, 아브라함은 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 숲이 있는 이곳을 떠나지 않고 죽을 때까지 거기서 삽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을 보면 아내 사라가 죽자 아브라함은요, 이 마므레 앞 막벨라라고 하는 밭 그리고 굴을 사가지고 거기에 아내를 장사 지냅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오 장으로 가보면요, 아브라함도 역시 죽은 다음에 거기에 역시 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 있는 거기 막벨라 굴에 장사되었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의 일생은 마므레 상수리 나무를 빼놓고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연관이 깊습니다.
왜 아브라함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를 떠나지 못하고 죽을 때까지 거기서 살았을까요? 물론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은 건조한 지대이기 때문에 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가 있는 곳에서 정착해 살기에 좋습니다. 살기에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거기를 떠나지 않았을까요? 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는 아브라함에게 살기 좋은 곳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마므레 상수리 나무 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르나요? 혹시 도토리묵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도토리묵이라고 많이 부르지만 대부분은 상수리 나무 열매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거의 같이 불리죠. 제가 미국에 있을 때요, 일리노이 주의 스프링필드라고 링컨이 태어나고 자란 곳을 공원으로 만든 공원이 있어요. 거기 갔는데 상수리 나무가 얼마나 크고 많은지요. 바닥에 상수리 열매가 완전히 깔려 있었습니다. 근데 외국 사람들은 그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하는데요, 한국 사람들은 그 상수리 열매 줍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이거 가지고 가서 한국까지 가서 도토리 묵 써먹으려고 말이죠. 아브라함에게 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 그 숲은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아브라함에게 어떤 장소였을까요? 첫 번째로 마므레 상수리 나무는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난 곳이었습니다. 상수리 나무는 아브라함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었어요. 상수리 나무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해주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제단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처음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신 곳이 바로 모레 상수리 나무가 있는 곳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그곳은 세겜 땅이었고요. 어, 예루살렘 북쪽으로 사십구 킬로미터 떨어진, 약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그런 곳이었습니다. 아브라함 일행이 하란에서 내려오다가 거기에 머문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는 이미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어서 거기서 살 수 없었어요. 그래서 더 밑으로 내려왔는데 중요한 것은 상수리 나무에서 하나님이 처음 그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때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겠다 약속하셨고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거기에다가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점점 밑으로 내려와서 결국은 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 숲을 이곳에서 정착합니다.
아, 그때는 말이죠, 이 조카 롯과 아브라함 재산이 많아가지고 종들이 다투니까 서로 갈라섰잖아요. 아브라함이 조카에게 네가 처하면 나는 우하겠고 네가 우하면 나는 처할 것이다, 그렇게 말하니까 롯이 말이죠, 보기 좋은 소알 땅, 소돔 땅을 선택해서 갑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혼자 남았는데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티끌처럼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시고요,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이 땅을 네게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을 받고 아브라함이 선택한 곳이 바로 마므레 상수리 나무 숲이었습니다. 그곳은 하나님을 그가 만난 곳이었습니다. 그는 그곳에 머물며 살면서, 머물러 살면서 하나님을 여러 번 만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말씀 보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말이죠, 동방연합군에게 사로잡혀간 조카 롯을 구해온 다음에 그가 다시 마므레 상수리 나무 숲으로 돌아왔을 때입니다. 전쟁에서 이기고 왔지만 아브라함은 군인이 아니니까 처음 경험한 싸움이니까 아마 두려움에 쌓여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네 방패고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다음에 창세기 십칠 장을 보면요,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칠 장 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브라함이 어느새 구십구 세가 돼서 인간적으로 보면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런 후에 창세기 십팔 장에 가면요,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바로 그곳에서 나타나셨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이처럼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나무 숲 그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또 나타나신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과 십칠 장 일 절에서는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곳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 숲이란 것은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역시 마므레 상수리 나무 숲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거기를 떠나지 않고 쭉 거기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십팔 장 일 절에서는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곳이 다름 아니라 마므레 상수리 나무 숲풀이다라는 사실을 다시 강조합니다. 이처럼 이 마므레 상수리 숲풀은, 상수리 나무 숲풀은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만난 곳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는 아브라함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만나주셨습니다.
십칠 장 일 절에서는요, 죄책감에 시달릴 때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십팔 장 일 절에서는요, 그에게 아무런 소망이 보이지 않을 때 만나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마므레 상수리 나무를 떠날 수 없었습니다. 죽을 때까지 떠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그가 하나님을 만난 곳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을 만난 곳, 내가 하나님을 일대일로 인격적으로 만난 곳, 마므레 상수리 나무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 인류 역사를 이끄시는 하나님, 세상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의지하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난 곳이 바로 마므레 상수리 나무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경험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물론 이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경험을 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아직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그분을 만난 경험이 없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다고 할지라도 그분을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만난 경험이 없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우리 교회가, 천안교회가 하나님을 만나는, 예수님을 만나는 마므레 상수리 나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마므레 상수리 나무는요, 아브라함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긴 곳이었습니다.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때 아브라함은 장막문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세 사람을 보고요, 달려나가서 영접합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 절부터 오 절까지 좀 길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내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사람 셋을 보자마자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서 맞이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다가 당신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쉬소서. 그렇게 간청합니다.
근데 사실은요, 사람 셋이 아니고요, 하나님과 두 천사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것을 알았던 거지요. 그래서 그가 말하기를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은혜를 입었사오면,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자 그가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에 가서 사라에게 말하기를 속히 고운 가루 세스아로 떡을 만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가축대가 있는 곳으로 또 달려갑니다. 그래서 아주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하인에게 주어서 급히 요리하게 했습니다. 그런 후에 아브라함이 엉긴 젖 그리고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차려놓고 나무 아래 모셔서서 그들이 먹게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천사들은 영적인 존재인데 어떻게 사람의 모양을 가지고 아브라함을 찾아왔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차려준 음식을 먹을 수 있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과학적인 지식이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요. 그러나 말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원하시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것을 믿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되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지만, 불가능한 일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양으로 찾아오시고 사람과 대화를 하시고 그리고 함께 음식을 나누시는 것은요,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팔 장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여호와께는 능하지 못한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십팔 장 십사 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에게는 능하지 못한 일이 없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과 천사들을 극진하게 섬기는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이 절을 보면 그는 달려나가서 몸을 땅에 굽혀 영접합니다. 삼 절에서는요, 그냥 지나가지 말라고 간청을 합니다. 그리고요, 육 절을 보면 아브라함에게 급히 사라에게 갑니다. 그리고 고운 가루, 그것도 고운 가루를 사용하라고 말하고 속히 만들라고, 음식을 만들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칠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가축대가 있는 곳으로 달려갑니다. 그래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로 요리를 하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그의 종이 또 급히 요리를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얼마나 이 하나님과 두 천사를 섬기는 것이 기뻤으면 그렇게 급히 달려가서 고운 가루, 좋은 송아지 그런 것으로 섬겼을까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요, 억지로 하면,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할 때는 절대로 빨리 하지 않습니다. 세워라 내워라 그냥 억지로 하니까, 마지못해서 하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내가 정말 기쁜 마음으로 무슨 일을 하면요, 뭐 남이 빨리 하라고 하지 않아도 서두릅니다. 빨리 하려고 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얼마나 기뻤으면, 하나님 섬기는 것이 좋았으면 이랬을까요? 요리를 다 한 다음에도요, 아브라함은 자기는 먹지 않고 곁에 서서 끝까지 시중을 듭니다. 창세기 십팔 장 팔 절 말씀 보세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하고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요, 그는 나무 아래 서서 모셔 서 있었고 그들은 먹었다는 겁니다. 모셔 서매라고 하는 말은 서서 시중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들이 나무 아래에서 먹는 동안에 아브라함은 서서 시중을 들었다. 아브라함은 너무 기뻤습니다. 하나님과 천사를 대접하는 것이 너무 좋아서요, 급히 최고의 요리를 만들어서 대접하고 자기는 서가지고 시중을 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마므레 상수리 나무 수풀에서 하나님을 섬겼는데 최선을 다해서 기쁜 마음으로 그리고 끝까지 섬겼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평소에도요, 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 이 숲에 제단을 쌓아놓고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찾아오시니까, 하나님을 섬길 기회가 생기니까 최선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끝까지 섬겼습니다. 이처럼 마므레 상수리 나무는요, 아브라함이 최선을 다해서 기쁜 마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섬겼던 장소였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므레 상수리 나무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 내 일생 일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으로 기쁜 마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마므레 상수리 나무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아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마므레 상수리 나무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났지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이 말씀에서 보는 대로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티끌처럼 많은 자손을 약속하시고 동서남북 땅을 약속해 주십니다. 이 약속을 받고 아브라함이 장막을 쳐서 정착한 곳이 바로 마므레 상수리나무 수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므레 상수리나무 수풀에 살면서 계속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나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또 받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을 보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요, 이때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또 십칠 장에서도요, 또 다시 한번 약속을 받고요, 이때는 하나님과의 언약의 징표로 할례까지도 받습니다. 그리고 십팔 장에서는 구체적으로 이삭이 태어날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이 말씀 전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이 말씀을 들은 사라가 말이죠, 속으로 웃었어요. 기가 막히니까 어떻게 내게 그런 일이 있겠느냐 하는 거죠. 이 웃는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이처럼 마므레 상수리 나무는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곳입니다. 자손의 약속을 받은 곳이고 땅의 약속을 받은 곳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약속의 땅인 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를 절대로 떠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땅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아브라함처럼 마므레 상수리 나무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일대일로 인격적으로 만난 곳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최선을 다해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을 받고요, 그 약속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그런 곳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마므레 상수리 나무가 있어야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요, 혹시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당하거나 영적인 침체를 경험해도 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에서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그리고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그 약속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 천안교회가 저와 여러분에게 마므레 상수리 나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최선을 다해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은혜도 맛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구체적으로 나를 향하신, 내 가정을 향하신, 내 자녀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마므레 상수리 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고요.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저와 여러분에게 마므레 상수리 나무가 돼서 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은 마므레 상수리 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우리 교회가 우리에게 마므레 상수리 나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은 마므레 상수리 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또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천안교회가 우리에게 마므레 상수리 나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놀라운 기쁨을 날마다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를 원합니다. 나를 향한, 내 가정을 향하신, 내 자녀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을 받고 약속을 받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